안녕하세요. 날마다 꽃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겨울 동안에 삽목해 놨던 아이들, 이 아이 Rosebud Apple Blossom 한 개 하고 두 개, 세 개, 이렇게 네 개 하고, 얘들은 성망리 꽃농원에서 분양받은 아이들입니다. 분양받은 아이들인데 얘를 심어 주려고 합니다. 화분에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너무 조그만 화분에 이렇게 왔네요. 와서 얘들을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갈이를 한번 해 볼게요. 얘들은 이렇게 밖으로 빼내고, 이렇게 빼내고, 얘들도 이렇게 밖으로 빼내고, 자, 요거 성망리 꽃농원에서 온 것부터 할게요. 아주 이게 뭐 미하로스, 미하루스, 로스, 미즈하로스 이게 맞네요, 이름이. 근데 얘는 이렇게 목대가 외목대로 이렇게 왔네요. 이 아이들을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흙을 올려놓고 한번 뽑아볼게요. 저는 여기 흙을 저거 했습니다. 상토 한 70%에 그 삽목하고 남은 그 삽목하고 나온 질석 한 20% 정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 펄라이트가 요 하얀 펄라이트가 한 10% 정도 들어갔어요. 좀 더 추가를 했어요. 그랬더니 지금 이랬는데 저는 여기다가 영양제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얘 너무 영양이 없는 것 같아서 영양제를 유박을 한 주먹 이렇게 넣어 갖고 얘를 섞을게요. 섞어 가지고 이렇게 갖고 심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유박을 좀 한 주먹 정도 이렇게 넣어 가지고 섞어 가지고 이렇게 갖고 한번 심어 볼게요. 자, 이렇게 가지고 얘부터 한번 해 볼게요. 얘는 이제 뿌리를 이렇게 살살 내리고 살살 내리고 있네요. 얘는 흙을 털지 않고 그냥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요 토분에 하도록 할게요. 아, 망이 있어야 되네. 잠깐만.
여기 안에 깔만 깔고 이렇게 깔만 깔고 흙을 조금만 채워가지고 이렇게 해서 얘를 넣고, 이게 분갈이 뭐 하기 쉬워요. 이건 뭐 별로 할 것도 없는데, 자, 이렇게 하면 되죠. 분갈이 뭐 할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저도 저거 외목비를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 했고, 이 아이 한 개 또, 맞아, 한 개 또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흙 좀 넣고, 이 아이 이름표를 꼽아야 되네. 아주하로스, 아주하로스 이름표를 꼽아주고, 이 아이는 또 뭘까요? 이 아이는 이름이 가라리타, 아, 라라리타, 라라리타입니다. 이름이. 이 아이도 한번 뽑아볼게요. 아, 얘 뿌리가 잘 내리고 있네요. 자, 이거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은데 이렇게 살짝 얹어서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이건 뭐 그냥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주 쉬운 건데 이거 뭐 이거 하기 정말 쉽죠. 이런 거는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름표 라라리타 이름표 꼽아주고, 얘는 또 뭘까요? 시크릿 러브, 시크릿 러브. 얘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얘는 밑에 뿌리가, 아유, 여기 밑에 뿌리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래된 것 같지도 않고, 그래도 일단 저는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얘는 그래도 이렇게 꽃이 피었어요. 꽃이 피어 갖고 왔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 조금 크게 키우고 싶습니다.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조금 큰 꽃을 좋아합니다. 얘는 여기 이제 지금 꽃몽오리가 지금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이 정도 한 1cm 정도는 저는 가득 심지는 않습니다. 흙을 가득 담지 않고 흙을 한 1cm 정도는 남겨놓습니다. 왜냐면 물턱으로 남겨놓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시크릿 러브 이름표도 꼽았습니다. 3개. 얘도 깔망을 한 개 깔고 흙을 한 3분의 1 정도 채우고 3개. 얘는 이름이 세온 핫빛, 세온 핫빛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얘는 꽃대가 없습니다. 현재로는. 얘는 좀 발을 좀 내리고 있네요. 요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흙을 안 털고 이렇게 심겠습니다. 이렇게. 이름표를 꼽아야지. 세온 핫빛 이름표 꽂고 4개 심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 아이를 한번 또 심어 볼게요. 이 아이는 지금 이름이 원엘리스입니다. 얘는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가 목대가 제법 목질화돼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왜 이렇게 조그만하지? 얘는 아마 요런색 꽃이 피려고 하는가 봐요. 여기 가운데 딱 놓고 네. 이렇게 원앨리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얘는 로즈버드 애플 블러썸입니다. 로즈버드 애플 블러썸인데 제가 12월 30일 날 삽목해 갖고 이렇게 키운 아이입니다. 얘도 분갈이를 이제 조금 큰 분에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근데 얘가 지금 흙이 좀 모자랄 것 같네요. 뽑아 보겠습니다. 와, 얘도 얘는 빼고 지금 얘도 잔뿌리가 많이 났습니다. 잔뿌리가 많이 나고 지금 잘 크고 있는 중입니다. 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심겠습니다. 내가 삽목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키우니까 상당히 이것도 재밌네요. 이렇게 큰 화분에 이제 옮겨서 심어주는 겁니다. 이제 요대로 저는 이제 키우려고 합니다. 로즈버드 애플 블로썸입니다. 얘는 제가 삽목한 아이입니다. 제가 삽목을 해서 그런가 상당히 좀 성취감도 있고, 겨울 동안에 이거 식물등 아래서 거실에서 키웠습니다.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해놓으니까 상당히 좀 얘도 괜찮네요. 조금 약간 흔들거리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꼽아 주겠습니다. 지주대를 하나 꼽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보니까 여기가 흙이 조금 모자랄 것 같습니다. 흙을 배합해 가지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흙을 지금 갖고 왔는데 요 상토 한 50%, 50%, 아니 70%, 70%. 자, 잠깐 내가 실수를. 상토 70%에 질석 20%, 요 질석 20%, 그 다음에 요 펄라이트 10%, 10%에 여기에 요거 유박을 한 요 정도, 조금 한 요 정도 넣고 이 아이를 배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유박을 관엽에도 심어주고 그 일반 모종에도 심어주고 이렇게 심어주는데 이렇게 하니까 잘 크더라고요. 저는 상토에만 하니까 과습으로 해갖고 이 물마름이 좋지를 않아서 100% 상토만은 잘 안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한번 심어 볼게요. 이 아이는 아이고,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도 로즈버드 애플 블로썸입니다. 이 아이도 여기 마사가 밑에 들어있네. 마사가 들어있는데 이대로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뿌리를 잘 내리고 있습니다. 약간 틀려야 되네. 이렇게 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심어 볼게요. 이렇게 톡톡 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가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새로 다시 한번 고정을 좀 해주고 이렇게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얘도 로즈버드 애플 블로썸, 그리고 얘도 로즈버드 애플 블로썸입니다. 어이쿠, 얘는 막 무너지네. 얘가 불편하네. 오히려. 이렇게 저는 이 유박을 이렇게 네 달씩 여기 집어넣으니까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로즈버드 애플 블로썸 이렇게 심었고, 이 아이 한 개만 심으면 다 심는 것 같네. 깔만 깔고 놓고 얘도 로즈버드 애플 블러썸입니다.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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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이대로 옮겨 심을게요. 얘도 로즈버드 애플 블러썸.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하기 쉽죠? 정말 쉽습니다. 자, 이제는 다 됐고 물 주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얘들을 3개, 5개, 6개, 7개, 8개. 한 개가 안 들어오네. 이게 한 개가, 아이고, 한 개는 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놓고, 요 세은빌, 세은합빛, 세원합빛인지 세은합빛인지 얘는 따로 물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다 놓자. 얘는 여기다 놓고, 얘는 여기다 놓고 물을 한번 줘볼게요. 물 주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심는 건 제가 다 심었고 물을 이렇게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잎에 있는 먼지도 닦아주고 이런 식으로 먼지도 살짝 씻어줍니다. 이렇게 천천히, 아이고, 이렇게 물을 듬뿍 줍니다. 일단 이런 데 먼지 붙은 거, 이런 아이들은 먼지도 좀 씻어주면서 이렇게 듬뿍 물을 줍니다.
이렇게 하면 잘 크겠죠. 요 조그만하게 왔는데 요거 분양받은 아이들은 조그만하게 이렇게 왔는데 뭐 이렇게 조금 큰 화분이고 하니까 좀 크게 자라겠죠. 그리고 여기도 또 물을 줍니다. 여기는 여기에서 이렇게 물을 주고 또 한 번 더 주고 한 3번 정도 저는 물을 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저는 이제 지금 하고 두 번째 물입니다. 두 번째 물이고 저는 한 3번 정도 이렇게 물을 주려고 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두 번 줬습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이렇게 밑에 물이 많이 빠져 있거든요. 빠져 있어서 약간 저면관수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물이 잘 빠지네요. 여기 그거 질석을 한 20% 정도 넣으니까 배수가 잘 되더라고요. 배수가 너무 잘 돼요. 그 상토만 넣으니까 물 빠짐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상토에다가 상토 70%, 그 다음에 질석 20%, 펄라이트 10% 이렇게 섞었습니다. 거기다가 유박을 한 주먹 정도, 여기 들어가는 건 한 5, 6알 정도 하나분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주기는 이제 이렇게 끝을 내고, 밑에 보면 물이 이렇게 주르륵 흐르고 있어요. 밑에. 그래, 요 줄 흐르고 있어서 얘를 조금만 있다가 한 10분 후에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꽃대는 자르겠습니다. 자르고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마치고 요 한 10분 후에 물 빼는 거는 지금 지금 뺄까요? 밑에서 물이 지금 빠져 있는데 지금 한번 빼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내고 여기도 드러내고 이렇게 3개, 6개, 이렇게 이 물은 버리고, 자, 오늘 심은 아이들입니다. 근데 저는 요거 이쪽 여기에서 물을 좀 빼가지고 제자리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10분 후의 모습입니다. 저는 물을 이렇게 주고 나서 이렇게 물을 빼주고 나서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나름대로 한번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 예, 생각보다 빨리빨리 안 크니까 이렇게 이쁘게 잘 심어놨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